아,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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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빡치네 진짜 오늘. 아, 그따구로 나 사람 몰아가지 마.
조두팔 티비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어, 우리 오른팔 여러분들, 제가 오늘 몰카를 하려고 해요. 지금 친구가 저희 집에 다 왔다는데 그래서 지금 좀 급하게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좀 늦게 오는 줄 알았는데 어, 벌써 다 도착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머리도 다 못 말리고 어, 머리를 이렇게 대충 묶고 하는 건데 어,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무슨 몰카를 할 거냐? 이 친구가 저랑 싸웠었어요. 싸웠었는데 최근에 풀었죠. 풀어가지고 화해하고 처음으로 만나는 건데 이 친구한테 한번 눈치를 줘보려고 해요. 분위기를 깰 거예요. 분위기를 계속 깰 거고 계속 화낼 거예요. 어, 이 친구 말하는 것마다 계속 화낼 거고 눈치를 줘볼게요. 이 친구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보도록 할게요. 어, 좀 거울로. 아, 이거 신경 안 쓰고 그냥 하면 돼. 뭐야? 아니, 아, 아니 뭐 모자 쓴 이유가 카메라 의식하지 말고. 의식하지 마. 카메라 의식 안 해도 돼.
조용히 좀 해!
이거 어차피 근데 목소리 안 나와. 음소거 할 거야, 음소거. 근데 뭐 브이로그 찍는 건데 뭐 모자이크 해주라면 모자, 모자이크 해줄게.
안녕. 여전히 말을 <laughs> 못하고 있나? 여전히 말을 X도 못해.
밥 먹었냐?
아까 안 먹었다냐!
아, 알겠어. 이 친구가 약간 분노 조절 장애가 있어가지고. 너 이거 뭐야?
어?
이거 뭐야?
이거?
아니, 이거가 아니라 이어폰 뭐야?
이거? 이어폰? 놔둔 데 없어. 엉켜. 야, 이러고.
이따 코너 가자.
아, 좀 말을 끝까지 들으라고!
알았어, 알았어. 사람은 말이야, 살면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둬야 돼. 거리, 선. 아, 근데 오늘 빡쳐. 아, 머리도 다 못하고 이게 뭐야.
하면 되잖아.
머리 못했어 아까. 너 늦게 올 줄 알고.
나왔다. 분조장. 나왔다, 분조장. 대가리 잡기 시켜.
아, 아 근데 오늘 머리 못해봤네. 아, 아 갑자기 짜증난다.
족도 안 그러는데? 아, 그리고 내 친구도 그 말했다.
아, 짜증난다.
자기한테 화낸다고.
<clears throat> 말할 때마다 자꾸 그 끊기고 짜증나. 나 그럴 때마다 존나 열받아. 아, 짜증나. 아, 개빡쳐.
벗었잖아! 맞아, 거기서 먹는 거.
아니, 이따 이런 거 이런 거 왜 여기.
교통사고에서 먹는 거.
이런 이런 건데 여기 있고 지랄이야. 아, 핸드폰 좀 치워봐. 짜증난다. 아!
소리 좀 작작 지르라고! 작작! 작작!
갑자기 갑자기 화나가지고 갑자기 화났어.
너 그거 진짜 분조장이야!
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갑자기 화나. 아, 더러워.
아, 지가 좀 벗어놓고.
아, 모자 같은 게 막 여기 있고 짜증나게. 집에 집에 막 이상한. 아, 이건 또 왜 버려져 있어. 아, 뭐해? 뭐 하고 지냈냐? <laughs>
대충 알지 않니?
이따 노래방 가자. <laughs> 케이씨, 케이씨 그 뭐야? <laughs>
귀신 들렸냐? 아니, 항상 느끼는 건데 귀신 들렸어?
아직도 비 와?
어.
아, 왜 이렇게 비가 오냐? 어? 아, 맞다.
뭐야, 존나 무섭게? 뭐 하는 거야?
아, 나 좀, 좀 입자. 아, 맞다. 나 여드름 났어, 여기. 여드름. 여기에, 여기에.
하루지.
난 여드름. 여드름.
너 여기 이건 뭐야?
이건 점이야. 점인데 자꾸 사람들이 뭐냐. 여드름 같이 생기지 않았냐?
아니, 사마귀.
어, 그 정도야? <laughs> 너 삼각대 해본 적 있어?
아니, 없어.
아, 근데 왜, 왜 저러는 거야? 왜 이렇게 조정하는 거 어렵고. 아, 그냥 돈 날린 거 같아. 짜증나.
얼마 전에
조정, 아, 그냥 돈 잃었어. 돈 잃은 거지. 아, 개 짜증난다. 아, 갑자기 기분 개더럽네.
궁금한 게 남자친구 앞에서도 이러나?
근데 오히려 내, 나는 내 모습을 숨기고 싶지 않아. 숨기고 싶지 않아.
아, 그건 맞아. 그러면 너랑 똑같은 사람 만나야 돼. 그러면 똑같이 싸우겠지? 아, 근데 왜 네 얘기야?
보여줄까? 보여, 이따 보여, 이따 보여줘?
왜 네 얘기한 남자 찾는데, 그러면?
아, 진, 진짜, 진짜 많아. 어? 나 인기 많아, 남자한테 의외로. 진짜로. 아, 진짜야, 진짜로.
근데 왜?
진짜!
내가 아니라 그랬어, 지금?
아, 진짜. 아, 기분 개더럽네. 아, 진짜야.
와, 지 혼자 해석하고 하는 거 봐.
아, 진짜. 아, 저, 너 왜 그따구야?
아니, 알겠다고!
아, 어, 나, 잠깐만, 잠깐만.
보여달라고 했잖아.
나 진짜 화날래, 진짜로. 아, 진짜 화나, 진짜.
거짓말 못 치는 거 알지? 입꼬리 올라가는 거 알지?
아, 이걸 안 울어. 진짜 화나. 너 왜 그런 식으로 말해, 나한테?
아, 그냥
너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, 나한테. 나 진짜 기분 나빠.
평소랑 똑같이 해.
아, 근데 진짜 기분 나빠, 진짜. 나 남자한테 인기 많아.
알겠다고.
아, 기분 개더러워. 아.
와.
너 여기 왜 온 거야?
어, 나 우리 집이니까.
우리 집 왜 너네 집이야?
왜 갑자기 <laughs> 왜 싸우는 척해?
아니, 아니, 나 진짜 빡쳐서 그래. 왜, 왜 나를 계속 내릴까?
아니, 웃고 있잖아.
아니, 진짜 진지해. 진짜 진지해서 그래, 진짜. 왜 자꾸 나를 내릴까? 응?
아니, 왜 그러는 거야?
아니, 아니, 계속 아까부터 나 내리까길래. 나, 나, 나 내리까길래.
컨셉인가?
컨셉 아니야, 컨셉 아니야. 왜 아까부터 계속 나 내릴까지?
영상에서 웃는 게 안 보여.
아, 지, 나랑 다시 싸우고 싶어?
여기서 웃는 거 안 보이니, 너?
아, 나 진짜 진지해, 지금.
전혀 안 진짜로. 내가 받아줘야 되나?
아니, 아니, 받아주는 게 아니라, 그러니까 진짜 개빡, 아, 짜증난다, 진짜. 아.
왜 그러는 거야? 막이야. 조두팔.
나 진짜 진지하니까 장난치지 마, 진짜.
진지하대.
아, 개짜증나네, 씨.
진지하대.
왜 자꾸 사람 진지한데 자꾸 장난식으로 해?
표정이 너무 거울 봐봐.
아, 자꾸 왜 놀리냐, 자꾸 사람 지금?
여기가 올라간다고.
아, 어, 나 안 웃고 있어, 진짜 지금. 너 그러지 마, 나 진짜 진지해.
알겠어.
아, 짜증나네, 씨. 아, 개빡치네, 진짜 오늘. 아. 왜 웃냐, 왜 웃어?
왜 이렇게 연기해?
연기 아니라니까, 진짜? 아, 짜증나네, 진짜. 아!
뭐?
어.
나 진짜 진지해.
어, 진짜.
아, 가, 너 가. 가. 가라고.
<laughs> 네가 내 편에 입고 있지? 아니, 비 오는데 반팔 차려입고 나가?
아, 아, 왜 웃기냐, 자꾸. 아, 가, 나가, 나가, 나가.
그래? 나 나가자 그래.
아니, 아니, 나가, 나가. 나 진짜 니랑 못 놀겠어. 나가. 그냥 나가. 나 니랑 놀다가 또 싸울 것 같아. 가, 나가. 가. 아, 가라고, 진짜!
혹시 웃는 게 안 보이냐?
어? 어, 지금까지 몰카였어. 몰, 몰카했다고! 야, 잠깐만.
몰카한다고? 아, 나가는 척했다가 들어가려 했는데.
네, 여러분, 이렇게 몰카가 끝났고요. 어, 오늘 몰카는 망했고요. 다음에 더 좋은.
아니, 니 좀 연기 좀 배워봐.
아니, <laughs> 나 연기 잘하지 않았어?
여기 따는 거 알아?
몰카인 거 알았어? 몰카인 거 티 났어?
존나.
진짜?
어. 티나는 게 네 입술이 원래 쳐져서 여긴 쳐졌는데 여기가 올라오는 거야. 약간 그리고 너는 좀, 좀 뭐라 해야 되지?
어.
진짜 빡친 표정이랑 연기 표정이랑 티가 나.
안 속았네요. 안 속았어. 아, 조금이라도 그런 게 없었어? 아예? 약간, 약간.
아니, 치는 것도 너무 일부러 치는 <laughs> 느낌이 나고.
어.
어, 중간에 한 번? 근데 그 다음에 또 애가 올라가는 거야, 입꼬리.
나는 이런, 이런 상황을 원하는 게 아니었는데, 일단 제 연기력이 부, 부족하니까, 어, 다음에는 더, 음, 연기가 성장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. 어, 제 연기가 아직 미숙한 탓으로 오늘 몰카는 다 망쳤네요. 근데 그래도 아까 조금, 조금 나 화난 것 같았지?
약간?
그래서 좀 아까 좀 뻘쭘했지, 아까? 어? 오랜만에 만났는데 뻘쭘 화나가지고. 네, 여기서 이제 마쳐보도록 하고 여기서 끝낼게요. 안녕. 그냥 속아주지.